안녕하십니까. 장마전선으로 전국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 피해 없기를 기원합니다. 오늘 하루도 밝은 미소와 함께 활짝 문을 열어봅시다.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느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. 건강한 모습으로 뜨거운 가슴으로 이 아름다운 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오늘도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 스쿨존에서는 절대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, 양보운전 하세요. 여러분, 당신은 최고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